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편안한 방송 주식부자 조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절대 불가능하겠죠? 함께 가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김현석 사장 아주 의미심장한 발언했다. 역대급 이건 나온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드디어 한 주의 마지막 날인 금요일인데요. 벌써 금요일이라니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올해도 벌써 오십 일 정도밖에 남지가 않았는데요. 이제는 내년을 슬슬 준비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삼성전자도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사업을 잘해오고 있고요. 다만 아쉬운 게 좀 있다면 주가가 우리의 바람처럼 올라주지 못한 거겠지만 내년에는 올해보다 사업이 더 좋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내년에는 주가가 크게 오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에 수많은 종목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왜 삼성전자를 투자하고 있을까요? 삼성전자는 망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투자를 하시나요? 아니면 배당금을 잘 주니까 투자를 하시나요? 물론 그것도 모두 맞는 말이지만 그것보다 더 선행이 돼야 되는 것이 삼성전자의 사업이 탄탄하니까 망하지 않는 것이고요. 사업이 탄탄하니까 배당금을 꼬박꼬박 잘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삼성전자의 사업이 엉망으로 돌아가서 수익을 내지 못하게 된다면 삼전은 우리에게 배당금을 지급할 수 있는 여력이 없어질 것입니다. 주식시장에 총 육십구억 개의 삼성전자 주식이 뿌려져 있는데요. 아주 예전에는 주식이 종이 형태로 되어 있었지만 지금은 종이 형태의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모두 전산화되어서 여러분 각자 명의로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철수 일만 주, 영희 일만 주, 영철이 일만 주 이렇게 전산화되어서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열리게 되면 플레이어라고 불리는 시장 참여자들이 사고팔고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주식이 처음 태어났을 때는 주식을 사고팔고 하는 그런 거래소가 없었고요. 그냥 주식을 보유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차츰 지나면서 돈으로 바꿔서 쓰고자 하는 그런 수요가 많이 발생되기 시작했고요. 그에 따라서 거래소가 생겨나면서 각자 가지고 있는 주식을 사고 파는 그런 시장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원래 주식이라는 것은 회사의 자금 조달 기능 때문에 태어난 것이지만 지금은 시세 차익을 통한 투기 또는 투자 수단으로 되어버린 사실이 다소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주식을 매매하는 것도 시장의 유동성을 돌리는 순기능도 하기 때문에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주식이라는 것은 그 회사의 가치를 대변해주는 수단이기도 한데요. 그 회사가 더욱더 성장할수록 회사는 주주들의 주식 가치를 올려주게 되고요. 회사의 사업으로부터 발생한 이익에서 일부를 떼서 배당금을 주게 되는데요. 더 많은 배당금을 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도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배당금을 잘 주기로 가장 유명한 회사지요. 오로지 배당만을 위해서 삼성전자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상당한 수에 이르고 있습니다. 결국 삼전의 주주들은 육십구억 주의 주식들을 사고 파는 매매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회사의 사업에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그 사업에 집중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주가와 배당은 올라가는 것이고요. 단지 회사가 어떤 사업을 기획하고 실행하고 결과를 얻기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그 회사의 사업이 한 사이클을 돌 때까지 기다려주고 지켜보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 회사가 사업을 시작할 때 돈을 대줬고 나중에 그 사업의 과실이 나왔을 때 서로 공유하는 메커니즘이 바로 주식의 본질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정말 사업을 잘하고 있고요. 미래에 대한 준비가 워낙 철저한 회사가 되겠습니다. 이런 와중에 김현석 삼성전자 사장이 인공지능을 통한 기술혁신이 가전업계 화두임을 강조를 했습니다. 김현석 사장은 세계 경영자회의에 온라인으로 참석해서 새로운 집 그리고 새로운 생활이라는 주제로 소비 패턴의 변화와 삼전의 향후 전략에 대해서 의견을 밝혔습니다.
메로나십구 사태나 고객의 세대 교체가 가전을 재정의하고 있다면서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기술 혁신을 십 년 이상 앞당길 필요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생활 스타일의 변화와 기술 혁신을 팬데믹이 주도하고 있는데요. 이런 뉴노멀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곳이 바로 집이 되겠습니다. 메로나 사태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를 했고요. 집이 단순히 쉬는 공간에서 업무와 사교, 여가 등의 모든 활동을 영위하는 멀티기능 공간으로 변화하였고요. 이것은 메로나 종식 이후에도 계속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고객의 기호가 빠르게 바뀌어가고 있는 것도 가전업계가 기술 혁신에 직면한 배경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천구백팔십 년에서 이천십 년대에 태어난 엠지세대가 가전 소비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향후 삼전의 가전 전략에 대해서 차별화된 사용 경험 확대와 다양한 제품을 연결한 서비스와 경험으로 꼽았는데요. 삼전의 프리미엄 냉장고인 비스포크를 예로 들면 냉장고도 개성을 표현하는 인테리어의 요소가 이제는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스포크는 색상의 조합을 통해서 새로운 차원의 개인화된 경험을 가능하게 해서 세계 최초의 소비자 맞춤형 가전제품이 되겠습니다. 티비 역시 획일화된 크기와 모양에서 탈피해서 용도에 따라 다양하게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다. 콘텐츠 소비에 적합한 마이크로 엘이디 시장을 확대할 생각이고요. 마이크로 엘이디처럼 다양한 소비 패턴을 반영하고 삼전의 제품과 디바이스들을 하나로 연결하여 소비자 경험을 확대하는 그런 서비스를 늘려나갈 걸로 보입니다. 앞으로 초지능화가 가속화될 것이고요. 메타버스도 보다 고도화돼서 현실과 가상을 넘나드는 그런 경험이 일상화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삼전은 이에 대한 완벽한 준비가 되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투자자로서 너무나 든든하고요. 우리가 직접 이런 사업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이런 사업을 할 수 있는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것이 최고의 투자이고요. 돈이 돈을 벌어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도 우리의 투자한 돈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요. 이런 글로벌 top class 기업에 투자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인생에서 정말 위험한 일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김현석 사장 아주 의미심장한 발언했다. 엄청난 이것 나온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